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2024년 5월 18일 정상 출근했습니다. 고객님들이 많이 응원해 주셔서 휴가를 잘 다녀왔고요. 오늘 7시 50분에 도착하여 천안 저희 공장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계약금 받은 요 GV80 지금 마무리 중에 있고요. 요 지금 G90 AS로 와서 AS지만 하는 중이고요. 저 안쪽에 이제 제 차량들 몇 대 지금 수리 중이거나 관리 중인 게 있습니다. 그런 게 있고요. 그리고 어제 그저께 올린 계약됐지요. 캠핑카 지금 정기검사 및 기본 점검했고요. 고객님께서 이제 계약금 걸었기 때문에 풀로 소모성 다 해놨습니다. 보시다시피 차량 번호가 76다에 9432, 현재 정기검사 맡아서 출고하려고 지금 정기검사하고 있고요. 고객님 또 포항에서 오셔서 기분 좋게 엔진오일, 미션오일, 에어컨 필터, 브레이크 라이닝, 디스크 뭐 등등등등 싹 점검했더니요. 교체할 게 엔진오일, 미션오일, 디퍼런셜 오일, 브레이크 오일, 파워 오일, 그 다음에 타이밍 벨트, 겉벨트 세트, 워터 펌프, 이렇게 해서 지금 한 70만원 정도 지금 서비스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플러스 기름 만땅까지 검사까지 해드리고 있고요. 항상 믿고 구매해 주신 분께 그렇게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지지난주에 올렸던 차량입니다. 수출 나갈지 몰라서 제가 700만원 올렸는데요. 보시다시피 제가 스포티지를 팔면서 대차받았던 차량입니다. 자, 상품 과정 중에 있습니다. 차량의 상태는 나쁘지 않았으나 세월의 흔적과 외관의 흔적으로 이렇게 전체 도색을 바뀌었습니다. 깔끔하게 전체 도색해서 깨끗하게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뭐 이렇게 비닐로 싸고 하는 게 아니라 다 몰딩까지 뜯고 도어 캐치까지 뜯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도장 완료. 이 차량도 최저가 차량을 판매할 예정이고요. 또 뭐를 해야 하냐 하나 보여드리면, 보시면 시트가 이렇게 낡았습니다. 요게 시트가 이게 왜 이러냐, 요 안에 통풍 시트 들어가는 실밥이 있었습니다. 실밥이 오래되면 나오고 갈라지거든요. 그래서 요 시트를 전부 다 내짝 다 갈 거고요. 바닥도 지저분하다 보니까 코일매트 가는 게 아니라 바닥도 다 긁어내고 새 바닥을 바꿀 겁니다. 핸들도 깔끔한 편인데 여기에 이렇게 도로에 찡했었습니다. 그래서 핸들링도 바꿀 거고요. 뭐 휠타이어 상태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요것도 한번 타이어는 한번 점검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휠은 깨끗하나. 그래서 이 차량도 이제 광고 올라갈 거고요.
캠핑카 지금 검사 중입니다. 자, 이 차량 9045도 도색이 끝나면 상품이 이제 곧 나올 예정입니다. K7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여기 보시면 저 형님네 공장이 워낙 큽니다. 여기 대형부 도장부터 검사, 여기 또 소형부 이렇게 또 있고요. 저 안쪽에 또 검사장 입구가 또 있습니다. 그렇게 하여 많은 차량과 많은 상품 차량 도색, 수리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오늘부터 정상 근무합니다. 남은 이번 달 이제 한 13일 남았죠. 화이팅 넘치요. 최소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 5대 이상 팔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요번 달 좀 주춤했는데요. 요번 달 지나면 다음 달부터는 좀 팡팡 돌아갈 겁니다. 원래 5월달 4월 후반부터 6월 초까지 좀 비수기입니다. 저희가 오늘도 역시 새파란 하늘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항상 자연 풍경과 하늘을 좋아하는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최강이 아니죠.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끝까지 책임지는 서비스로 끝까지 AS 주는 걸로 언제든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